안녕하세요. 백우산산나물TV 자연농부입니다. 오늘은 명이나물 모종의 연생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해 드릴게요. 시중에 보면 명이나물 연생이 1년부터 20년생까지 뭐 말도 안 되는 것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특대묘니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뭐 특묘니 뭐 이상한 모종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이때까지 본 명이나물 모종들을 딱 봤었을 때 그런 것들은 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이 그냥 속지 말라고 제가 그냥 찍는 영상이에요. 자, 명이나물 모종은요, 연생 구별하지 마시고요. 딱 두 가지만 생각하세요. 실생묘냐 아니면 분주묘냐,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일단 실생묘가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실생묘는 우리가 종자, 그러니까 명이나물 씨앗을 바로 땅에 직파해 가지고요, 그때부터 걔네들이 분주를 하지 않고 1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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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란 모종을 우린 실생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명이나물은 분주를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명이나물 분주가 언제부터 하는 거냐라 그러면 보통 5년에서 6년생부터 분주를 시작해요. 뭐 조금 빨리 하는 애들, 영양분 있는 애들은 뭐 4년생부터도 하기도 하는데 뭐 그거는 크게 무시해도 되는 내용이라서요. 일단 5, 6년생부터 분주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거의 맞거든요. 그러면 5, 6년생부터는요, 이미 몇 년생 몇 년생 하는 것들이 의미가 없어요. 저도 교육을 다니면서 아니면 다른 책자를 보면서 봤더니 명이나물이 보통 생육기간이 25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때까지 명이를 키워보면서요, 절대 25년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 그러면 5년생에서 분주를 해서 잘라서 나온 모종은요, 5년생일까요? 1년생일까요? 이런 물음에서 시작을 해서 제가 명이나물들을 쭉 봤거든요. 쭉 봤더니 명이나물은 5년에서 10년생 이렇게 불리는 아이들은 분주를 활발하게 하는 아이들을 보통 5년에서 10년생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10년에서 한 20년생 뭐 특묘라고 불리는 것들은 제가 봤을 때는 늙은 모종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저는. 근데 이유가 뭐냐 그러면 얘네들이 분주하는 양이 현저히 떨어진다라는 게 제가 본 결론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어떤 모종을 선택하실 때 선택해야 되는 게 뭐냐 그러면, 나는 실생묘, 그러니까 3년에서 5년 되는 모종들을 조금 싸게 살 것인가 아니면 건강한 분주묘를 살 것인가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 위에 뭐 20년생이 더 좋네 뭐 이런 것들은 제가 봤을 땐 다 말도 안 되는 소리니까요. 제가 봤을 땐 다 의미 없어요. 분주를 한다라고 얘기하면 분주를 왕성하게 하면 분주묘들 같은 경우는 많은 경우는 5개, 6개 뭐 이렇게 분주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저희가 우스갯소리로 아 로또 맞았네 라고 하는 모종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모종들은요, 절대로 10년생 넘어갔던 모종들에서 잘 안 나와요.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언제냐 그러면 한 6, 7년생 되는 아이들이요, 그렇게 분주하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생육이 가장 활발할 때고요. 이제 걔네들이 자기 몸을 제대로 불려가지고 본격적으로 생육을 하는 아이들이다 보니까요, 양분하고 어떤 토질 이런 것만 잘 맞는다라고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분주를 많이 하는 경우도 쉽게 볼 수 있어요. 제가 연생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는 게요, 분주라는 걸 계속 쳐다보면 의문점이 생기거든요. 실생묘에서요, 어떤 아이들이 분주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렇다라고 얘기하면 매년 갈 때마다 얘네들이 늘었네라는 게 정말 눈으로 확 보일 만큼 차이가 많이 나는데, 우리가 큰 모종들이라는 것들 있잖아요. 분주묘들 같은 경우는요, 어느 정도 자라고 나면요 더 이상 자라지 않아요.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얘네들 분주할 자리가 없어서 그런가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그거는 좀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을 했던 게, 그러면 한 개씩 꽂아서 걔네들이 10년을 분주하고 나면요 거기에 500개가 있어야 돼요. 이건 수학적으로 되게 쉬운 얘기라서요. 한 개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네 개가 되고 네 개가 여덟 개가 되고 해서요, 10년이 딱 지나면요 거기에 500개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500개가 있는 모종을 본 적이 없어요. 그렇다라는 얘기는 누군가는 분주를 안 했거나 아니면 누군가는 문제가 생겼다는 건데, 그거에 대한 문제는요 제가 나중에 또 자세하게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연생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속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뭐냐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이 어떤 분주묘다 아니면 실생묘다 이거를 구별하시는 게 중요한 거지, 아니면 얼마나 튼튼한 모예요 이거에 대해서만 생각하시면 돼요. 얼마나 발육이 잘 돼 있고 얼마나 생육이 좋아요 이것만 생각하시고 좀 더 저렴하고 좀 더 튼튼한 모종을 살 수 있는 그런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니까요. 그 부분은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